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4장입니다. 사도행전 4장 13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고 마지막 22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절 제가 읽겠습니다. 의회원들은 본래 교육도 받지 못해 일자 무식인 줄 알았던 베드로와 요한이 그와 같이 자신 있는 말을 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고, 그들이 그럴 수 있는 것은 예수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또 의회는 베드로에게 고침을 받은 당사자가 그 자리에 서 있는 한 병 고친 사실을 부인할 수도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두 사도를 의사당 밖으로 내보낸 뒤 자기들끼리 회의를 열었다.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소? 그들이 큰 기적을 행한 사실만은 우리도 부정할 수가 없지 않소. 게다가 예루살렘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이 일을 알고 있으니 말이오.
어쨌든 저 사람들이 더 이상 떠들고 다니지 못하도록 막아야 하오. 앞으로 또다시 예수의 이름을 내세우면 극형에 처하겠다고 경고해 둡시다.
이렇게 결정을 내리자 그들은 두 사도를 다시 불러들여 앞으로는 예수에 대한 말을 일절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마치 하나님께 복종하기보다는 당신들에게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듯이 말하는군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과 말씀을 보고 들은 대로 말한 것이요.
의회원들은 더욱 심하게 두 사도를 위협하였다. 그러나 앉은뱅이로 있던 사람을 고친 놀라운 일을 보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처벌했다가는 폭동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운 생각이 들어 하는 수 없이 풀어주었다. 이 기적으로 병이 나은 이는 40세가 넘은 사람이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의회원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의회원들은 누구냐? 바로 베드로와 요한을 적대시했었던 이 사람들, 그러니까 네, 이 회원들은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하는 그런 의회였습니다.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굉장히 큰 의결기관이었어요. 이 의결기관에서는 굉장한 정치적이고도 종교적인 권세가 있었습니다. 말이 한번 딱 떨어지게 무섭게 법이 결정이 되고 어떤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이 됩니다. 오늘날의 국회의사당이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거기서 딱 판결이 되어지고 이렇게 합시다. 땅, 땅, 땅 되어지게 된다면은 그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불려나간 거예요. 이제 불려나갔는데 이제 거기에서 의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겁먹을 줄 알았어요. 거기에 우리가 지금 제가 국회의사당이라고 비유를 했었는데 사실 그 공의회에는 국회의원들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사법기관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까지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유죄 판결이냐 무죄 판결이냐 할 수 있는 것까지 다 담당할 수 있는 사람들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이 말 한 번 잘못했다가는 유죄 판결을 받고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겁을 먹기만을 기다렸어요. 아무 말도 못하고 버벅거리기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말을 잘하는 거예요. 겁을 안 먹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오히려 담대함으로 예수님을 전파하고 나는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믿습니다. 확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의원들은 겁을 줬다가 오히려 자기들이 당황해서 수근수근거립니다. 야, 어떻게 된 거야? 겁 안 먹잖아. 어떻게 된 거야? 쟤들 무식한 애들 아니었어? 의원들은 당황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의원들이 왜 당황을 했냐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일자 무식이라서 자기네들이 그냥 겁을 주면은 겁을 먹고 대답을 못하고 자기네들이 한 말의 꼬투리도 못 잡을 거라 생각했어요. 율법을 전혀 모를 것이라고도 생각을 했고 자기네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든지 간에 조곤조곤 듣고 그냥 복종하기만을 바랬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율법적으로나 하나님의 뜻으로나 하나님의 계명으로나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당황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담대함으로 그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공의회에서는 난감해졌습니다. 야, 이거 우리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 어? 아, 쟤네들 저렇게 기고만장해서는 보고 있을 거야. 야, 그럼 어떡하냐고. 지금 저기 봐봐. 저기 지금 병 나와가지고 일어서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저 증거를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저기 다 증인도 있구만. 야, 그래도 예수 믿는 걸 어떻게 가만둘 수 있어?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일단 베드로와 요한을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너희들 잠깐 밖으로 나가. 그리고 자기네들끼리 회의를 합니다. 이 사람들은 곤란에 빠졌습니다. 원래 이 사람들이 이렇게 곤란에 빠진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딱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거기에는 대제사장이 있었어요. 근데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돈으로 권력을 산 사람이었고요. 자신의 권위로 사람들을 짓뭉갠 사람이었습니다. 사두개인들, 그러니까 귀족들, 돈 많은 사람들, 그리고 권력자들, 로마에 빌붙어 사는 하수인들, 그 사람들과 표를 먹고 다른 레위인들을 강제로 쫓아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음성을 듣기보다는 사람의 음성을 들으며 돈에 대한 집착을 하는 까닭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갖지 못합니다. 결국에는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마음으로 이야기했다는 것을 생각하지도 못하고 그냥 겁만 먹습니다. 거기에는 율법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중에는 영과 천사와 또 천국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귀신도 있고 하나님, 우리가 지금 현재의 내세가 있고 또 죽어서 가는 곳이 있다, 이렇게 언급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현재 얘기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모릅니다. 왜? 그들 가운데에는 지식의 충만함과 생각의 충만함, 그런 것이 있지만 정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는 무지했었거든요. 아무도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모르고 사람들에게 빌붙어 가지고 돈을 어떻게 얻을까? 오늘 누구의 눈총을 받으면서 지낼까? 누구에게 인기를 받으면서 내 안위를 아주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을까? 그 생각만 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두고 벌벌벌 떨 수밖에요. 아유, 제가 어떡할까, 어떡할까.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이 보기에는 그냥 갈릴리 사람이었어요. 그냥 촌 사람이었어요. 어촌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촌 사람 둘 두고 도시 사람들이, 사법계에 있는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 벌벌벌 떱니다. 어우, 쟤네들 어떻게 해야 되냐, 쟤네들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 이름 전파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엔 결정 내립니다. 야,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면 어떡해? 우린 권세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면은 그냥 으름장을 놓자. 그렇게 해서 17절 말씀처럼 이렇게 합니다. 자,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쨌든 저 사람들이 더 이상 떠들고 다니지 못하도록 막아야 하고 앞으로 또다시 예수의 이름을 내세우면 극형에 처하겠다고 경고해 둡시다. 아멘. 자, 이 권위자들은 예수의 이름을 내세우면 극형에 처하겠다고 경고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 극형 처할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하지 마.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극형에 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요? 뭘 잘못해서 우리가 극형을 받아야 되는데요? 우린 잘못한 거 없어요. 당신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군요. 하나님께 제사를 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군요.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군요. 오히려 당신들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복종하라는 듯이 얘기하는군요. 우린 당신의 말을 듣지 않겠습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보면요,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을 듣는 거라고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그 사람의 권세가 큰 나머지 그 사람의 권세가 두려워서 그 사람이 잘못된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하나님의 말인 양 두려워서 지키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저는요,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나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이런 자리에 있을 때에는 어떻게 할까? 라는 생각 말이죠. 저는 겁이 너무나 많았던 때를 떠올립니다. 겁이 너무나 많았을 때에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힘센 사람, 권위가 높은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쫄렸습니다. 겁을 먹었어요. 그럼 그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당당하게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까 봐. 그러니까 내 자신이 당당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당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치 내가 죄인인 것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지혜롭게 행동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여기에 나타난 대제사장과 율법교사들처럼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안위를 바랍니다. 이것만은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이것만은 안전했으면 좋겠다. 이것만은 계속 누리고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대제사장과 율법교사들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들의 권위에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아무리 지혜를 써도 예수님을 이겨낼 수가 없었어요. 자기네들이 아무리 큰 권력을 가지고 로마와 빌붙어서 싸워싸워 하면서 돈을 얻어내고 있어도 예수님의 권능과 예수님의 가르침 앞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졌거든요. 자기네들은 지금까지 욕심을 부려가면서 사람들에게 행패를 끼쳐가면서 세금을 걷어가면서 나쁜 짓을 해가면서 지금까지 높은 자리에 올랐는데 예수라는 인물이 나타나서 자기네들을 그 위에서부터 깔아뭉개니까 이것들이 가만히 둘 수는 없죠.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여기는 이런 사람들이 계속 등장을 하니까 곤란해지죠. 만약 예수가 진짜 메시아라 그런다면 자기들은 그런 메시아의 말을 듣지 않은 사람이 되고 자기들은 그런 메시아를 죽인 사람이 되니까 이 두 사도들의 입을 봉해버려서 너희들 전하지 마. 가만히 있어. 입 닥치고 있어. 우리의 밥그릇을 건드리지 마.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가짜 메시아가 아니고 그냥 전해진 메시아가 아니고 진짜 메시아였어요. 그러니 이 사람들이 아무리 막아도 전파될 수밖에요.
의회원들은 두 사도를 계속 위협합니다. 그러나 두 사도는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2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는 예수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과 말씀을 보고 들은 대로 말한 것이요. 아멘. 우리는 보고 들은 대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씩 우리에게 찾아오는 두려움, 우리에게 있는 욕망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멀리하고 싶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찾아오면서 저에게 약함을 요구를 합니다. 너 이때는 약해져야 돼. 너 이때는 악에게 약해져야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저의 선함에 대해서, 제가 착한 행실에 대해서 비관하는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 비관하는 말은 예수님을 높이기 위해서 제 착한 행실이 드러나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 착한 행실 자체를 금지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높아진 상태에서 제가 착한 행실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감추고 내가 위험에 빠질까 봐 착한 행실도 못하고 하나님의 이름도 감추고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내 위험에 빠질까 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위협을 받을까 봐 숨어 지내면서 진실을 알고 있으면서 도망다니는 것입니다. 제게 이런 모습이 없다고 누가 판단할 수 있을까요? 이런 모습이 있을 수 있어요. 누구에게나 이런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얘기할 거예요. 여러분, 아무도 그런 사람 없겠죠? 여기 있는 대제사장과 율법교사처럼 그런 사람 없겠죠? 죄송해요. 그럴 사람 많을 것 같아요. 그런 유혹 받는 사람 많을 것 같아요. 왜? 인간은 그런 것에 약한 존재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위로합니다. 여러분, 시험을 받으나 그 시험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그 시험을 담대히 이겨내십시오.
우리는 시험 받을 수 있습니다. 넘어뜨림을 받는 마귀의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 마음속을 흔들고 오늘 이 자리를 벗어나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 때문에 오늘 나에게 찾아오신 메시아를 거부하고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살려고 하는 마음에 휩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넘어지지 않는 것은 일으키시는 하나님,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분이 여전히 살아계시다는 것을 아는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어 계신 분이 아니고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까 저와 여러분은 찬송을 불렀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완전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완전히 간절히 알기 원하네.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더 알기 원해요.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더 간절히 알기 원해요. 내가 그 사랑을 매일마다 체험을 하고 더 간절히 알기 원해요. 왜? 내가 그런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내가 그런 시험을 당할지라도 내가 흔들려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가 어렵지 않도록, 내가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하는 하나의 조그마한 돌멩이가 되도록 저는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너무 연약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아세요. 오늘 전도 못 나갔다는 거 하나님 아세요. 오늘 우리의 용기 없음을 하나님 아세요. 오늘 제가 어떤 자세로 인사를 했는지, 어떤 자세로 현관문 앞에서 사람들을 대했는지 하나님 아세요. 얼마나 겁이 많은지 하나님이 아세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미 예수를 더 알기 원하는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제자들과 같은 것보다 더 높은 상태, 더 확신 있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는 많이 부족합니다. 오늘 저희는 많이 연약합니다. 오늘 저희는 많이 쓰러집니다. 오늘 저희는 두려워합니다. 오늘 저희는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하고 오늘 저희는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원합니다. 더욱더 알기 원합니다. 더욱더 체험하기 원하며 더욱더 마음속에 간절히 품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천국 백성인 동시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의 작은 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원합니다. 그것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길 원합니다. 그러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힘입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사단들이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면서 우리에게 겁을 주면서 너는 못할 거야, 너는 낙심할 거야, 너는 절망할 거야, 너는 아무것도 하지 못할 거야 라고 해서 비관할 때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그런 악한 권세를 무찌르고 이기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며 천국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